같이 인사 한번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있는 분에게도 한 번 더, 아까 했지만 한 번 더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어, 일 년 내 인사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제가 우리 목회자들을 만날 때마다 어, 좀 이상한 목사로 들릴 때가 있습니다. 아, 지났는데 웬 메리 크리스마스냐. 꽃피는 사월에 웬 메리 크리스마스냐. 한여름에 무슨 메리 크리스마스냐. 또는 뭐 낙엽 질 때도 메리 크리스마스. 또 요새 와서는 제철을 만났다고 흔히들 얘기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어, 겨울 계절이 되어지면 우리는 성탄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딸이 인도네시아에 가 있어서 며칠 전에 통화를 하다가 물었습니다. 거기는 성탄절 어떻게 지내느냐 그랬더니만은 그 이슬람 국가인데도 기독교인들은 최고의 명절이, 명절이 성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없을 거 아니야. 아, 솜옷을 입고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했더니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도 산타클로스는 다 있답니다. 어떻게 했냐 했더니 얇은 빨간 옷 입고 있다고. <laughs> 아, 그러니까는 성탄에 대한 것은 예, 어디나 아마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축복된 날로 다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왜 사계절 내 메리 크리스마스를 하느냐. 주님 오시는 날이 따로 없어요. 주님은 다시 오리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주님이 오셔서 했던 날 생일을 축하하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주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하는 마음으로 저는 누가 만나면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주님을 기다린다. 아, 그래서 옛적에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했지만 저는 예수의 오시는 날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그, 그날을 얘기하면 지금은 마라나타 하면 남들이 잘 모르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이상하게 볼지언정 다 알아들으니까. 그래서 저는 아, 일 년 내 아, 모르는 사람한테 그 얘기했던 내가 이상해지면 안 되니까 아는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얘기하면 아무 때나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얘기합니다. 아, 한 번 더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아기 예수가 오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소망이 있다면 한 가지입니다. 그건 에덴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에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천국은 계시록에서 이야기한 대로 거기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생명나무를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감추어 두신 생명나무를 주시는 곳, 영원한 영생의 삶을 주시는 곳, 거기가 에덴이요 하나님 나라요 천국이라는 말입니다. 에덴에 하나님이 우리를 왜 거기에 두었을까? 온 지구를 만들고 그리고 에덴을 따로 만들어서 사람을 거기 두었더라. 온 세상 속에는 온갖 짐승이 다 살아요. 그런데 사람은 에덴에 살도록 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왜 에덴에 살도록 지음을 받았느냐? 에덴은 중요한 상징이 있습니다. 다시 한다면 한번 따라합시다. 에덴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 곳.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계신 곳, 애가 에덴이 됩니다. 에덴은 행복한 곳. 왜 행복하냐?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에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행복한 곳. 인간의 온전함을 다 이룬 곳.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기에 영생을 누리는 곳. 부족함이 없는 자리. 바로 거기를 우리는 에덴이라. 하나님이 창조한 가장 아름다운 곳. 그래서 우리는 그 에덴에 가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에덴을 인간이 사는 최고의 낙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에덴을 잃어버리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잃어버렸다 낙원을, 그래서 실낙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이 세상에는 없는 곳, 그래서 우리는 가고 싶어하는 소망의 곳, 그래서 이 땅 세상에 없는 땅, 이래서 유토피아, 토피아 땅이죠. 그리고 유, 없다는 겁니다. 세상에 없는 곳, 거기를 간다. 저는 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 모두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모두 에덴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에덴은 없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에덴을 잃어버리고 죄된 인생이 세상에서 죽어져 가고 그리고는 세상에서 멸망되어질 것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오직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뭘 약속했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한다. 죄되어서 에덴이 쫓겨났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질병, 고통, 아픔, 때로는 세상에 시련과 역경 여러 가지 많은 앞에 환난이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에덴에서 나왔으나 그러나 나는 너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나는 너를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성경이 한 가지로 약속합니다. 함께 합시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이 하나, 에덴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기에 거기에 에덴 가장 행복했던 것이라면, 이 땅을 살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너는 죄인으로 세상에 나왔지만 그러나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비록 에덴에서 나와 있지만 에덴을 찾아가는 우리의 삶이지만 함께 합시다. 여기도 에덴입니다. 할렐루야. 왜 여기가 에덴이냐? 하나님이 나와 뭐하니까? 함께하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I am with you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믿으시면 아멘. 이게 성경 육십육 권 전체에 나오는 메시지라는 말입니다. 이걸 한마디로 표현한 게 있어요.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내가 너를 도와, 내가 너를 지켜, 이 한마디로 얘기할 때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사야 사십삼 장 구 절에 나옵니다. 내가 땅끝에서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말씀 한마디로 줄여, 줄여, 압축시켜. 이게 뭐냐? 다른 거 없어요. 한번 따라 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뭐 하신다? 함께 하신다. 이 모든 성경에 육십육 권 한마디로 확 줄이면 임마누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임마누엘은 구약에서는 그래서 내가 메시아를 보낼 거야. 그래서 오실 예수를 기다리는 거고, 신약에서는 그 오실 예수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신 예수를 우리는 믿는 거고, 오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사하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셨지만 그 예수님이 나를 데리러 다시 또 오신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래서 구약에서는 오실 예수, 신약에서는 오신 예수, 그리고 계시록에서는 다시 오실 예수. 왜 예수님이 오시겠다고 약속했고, 왜 예수님이 오셨고, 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얘기했느냐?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함께 합시다. 내가 너와 함께 하려고. 믿으시면 아멘. 예, 이거 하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에도 이제, 어, 어, 이야기합니다. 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그대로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 구약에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는 것인데 뭐라고 했느냐? 이르시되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 성도님들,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하나의 메시지가 있다고 한다면 다른 거 없어요. 너 혼자 아니라는 거예요. 너 외롭지 않다는 거예요. 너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뭐한다? 함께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 한마디를 갖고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합시다. 아기 예수 오심은 임마누엘입니다. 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여러분, 이 성탄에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위대한 역사를 느끼고 나가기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함께 따라합시다. 다 버려도, 다 버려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부모도 나를 버릴 수가 있어요. 세상이 나를 버릴 수가 있어요. 외로움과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내 너를 버리지 아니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겠다고 하는 성경의 약속입니다. 문서입니다. 확증입니다. 피로 적은 블레싱이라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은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뜻입니다. 아마 자녀 하나가 좀 몸이 약했던 모양인지 군에 갔는데 군대에서 견디질 못했어요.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오래전에 한 군인이 군에 입대를 했다가 탈영을 하고 말았습니다. 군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탈영을 했습니다. 탈영한 애가 일시적으로 탈영을 했지만 가면 어딜 가겠습니까? 결국은 체포되어져서 그 군사재판에 회부가 되었습니다. 마음도 약하고 힘도 약한 아이, 그래도 견디지 못해 탈영했는데 군은 혹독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이 청년에게 군에서 군사 재판을 받기 위해서 이십 년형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이 아들, 이 아들은 외아들입니다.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힘이 들었습니다. 다들 이 아이에 대해서는 의지가 없네, 애가 견디질 못하네, 이런 애는 탈영했으니 벌을 줘야 되네, 저거는 뭐네, 온갖 갖다 그 사람에게 정말 이런 말 저런 말로 그를 외면하는데 그의 어머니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얘는 내 아들인데 의지가 약하지만 그러나 나는 사랑하는데 이 아이가 지금 이 감옥에서 추운데 어떻게 견딘다는 말인가. 이 어머니는 자기가 갖고 있던 살림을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교도소의 근처에다가 집을 얻어가지고 그리고 그 아이를 옆에서 보좌하며 생활합니다. 항상 창을 교도소 쪽으로 열어놓고 아들 쪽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아들을 지켜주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위로가 되어 주옵소서. 추운 냉방에서 지낸 자기 아들을 위해서 이 어머니는 방에 불도 떼지 않고 냉방으로 지냅니다. 모든 자들이 죄인이라고 멀리하고 면회도 안 오고 사귀었던 애인도 도망가고 형제들도 외면하고 거들떠도 보지 않지만 이 어머니는 이십 년 동안이나 옥바라지를 하면서 이 아이를 지켜줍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옷을 보내주었고 겨울에는 옷을 지어 따뜻한 솜바지로 그 아이의 뭐 옷을 몸을 지켜주었습니다. 자기가 즐겨 읽던 성경을 넣어주며 하나님이 너와 함께해, 염려하지 마라. 그래서 이 아이를 돌보아 줍니다. 어느덧 이렇게 지내서 이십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들이 석방될 때쯤 되었을 때에 이 아들은 어느덧 이십 년이 지난 세월에 중년 남자가 되었고 이 어머니는 이십 년 세월이 지나는 나이 사이에 어느덧 중년의 어떤 삶은 할머니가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탄 이십 년 특사로 나오게 되어졌는데 성탄절 석방되어져 나올 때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내가 이십 년을 지키며 나올 수 있었다고 그는 고백하면서 나왔습니다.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어머니 앞에 시를 써서 헌시를 합니다. 그가 썼던 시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어머니 나를 떠나지 않고 찾아오셨으며 내가 감옥에 누워서 외로이 있을 때 어머니 마음 내 곁에 와 있었으며 내가 추위에 떨 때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나를 덮으셨고 내가 외로워 눈물을 흘릴 때 어머니의 손길 내 눈물 닦아두셨네. 내가 외로이 방 안에 누워있을 때 어머니의 마음은 나를 둘러 감싸 주셨고 그래서 이 외로움을 넘어 극복했네. 헌시를 하고는 큰 절로 엎드려 어머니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이렇게 위대할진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 오셨고 그래서 나를 사랑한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러고 나를 영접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던 이 큰 사랑, 내 일생 달려오면서 힘들 때, 어려울 때, 외로울 때, 추울 때, 온갖 삶에 올 때도 주님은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땅의 삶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내 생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성탄입니다. 성탄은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단 한마디가 있다고 한다면 다른 거 없습니다. 바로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주님은 마구간에 나셨습니다. 말구 위에 누우셨습니다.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시면서 그 어려움의 고통과 아픔의 자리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늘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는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고 내려오고 내려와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내 죽음의 자리에까지 내려가 나를 건져내시며 나를 사랑하셨던 주님의 그 사랑이 바로 이 성탄의 임마누엘 속에 담겨 있다는 말입니다. 임마누엘의 의미는 두 번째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임마누엘 말 속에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거고, 내가 너를 찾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그 속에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너 고생 좀 해봐가 아닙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를 찾아내겠다는 뜻이고, 왜 나를 찾아냅니까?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종교성이 무엇일까요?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가장 위대함이 무엇일까요? 모든 세상의 종교들은 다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겁니다. 고행의 길을 찾아가고 득도를 해야 되어지고, 예, 참선을 해야 되어지고, 산에 들어가서 예, 자기가 토굴에서 이런저런 그 신의 길을 찾겠다고 온갖 길을 찾아 나서는 것. 그런데 기독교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를?
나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나같이 무지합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아노라. 내가 너를 찾았노라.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일컬어서 찾아오시는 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모든 종교는 내가 찾아가 구원의 길을 찾으려고 몸부림치다가 머무는 것이 인간인데 우리는 구원의 길을 모릅니다. 그런데 구원의 길을 모르는 우리를 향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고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면까지 찾아오시는 겁니다. 약속입니다. 약속한 걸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리라 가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임마누엘 되어 주리라 약속하심이 내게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성도를 왜 찾아오십니까? 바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나를 도와주시라는 겁니다. 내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시라는 겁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나를 사랑해 주겠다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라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너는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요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에 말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도와주고 붙들고 나를 사랑해 주겠다. 임마누엘 되겠다고 약속하시는 주님입니다. 하나님 성도는 오늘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나는 무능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봐도 나는 무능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무능하냐는 겁니다. 내가 네게 능력을 주리라. 주의 능력이 내게 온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 내가 앉아 무지합니다. 내가 지혜가 부족합니다. 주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지혜를 주리라. 지혜를 주리라. 나는 세상에서 이름 없는 존재입니다. 무명합니다. 알아주지 아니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게 찾아오셔서 아니라는 겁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높은 곳에 올리리라. 비천한 자리에서 귀족의 자리로 올리리라. 내가 너를 끌어안을 높은 보좌에 앉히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없습니다. 주님은 얘기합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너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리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늘의 기업이 나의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임마누엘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임마누엘 한 가지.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도 말합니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지렁이 같은 별 볼 일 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이사야 사십일 장 십오 절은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날카로운 새 타작마당의 타작기계처럼 만들어 주리라. 어떤 것이 들어와도 너는 그것을 다 새롭게 만드는 타작기계처럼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즐거워하고 너는 자랑하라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자는 새 힘이 일어납니다. 용기가 일어납니다. 아무것도 아닌 내가 다시금 주님을 인하여서 임마누엘 되신 주님이 내 뒤에 있음을 알고 일어나 나아간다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리면 무능한 자는 능력자로 되어집니다. 무지한 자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집니다. 이름 없는 자는 유명한 자로 바뀌어집니다. 부족한 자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성도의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어느 누가 위대한 인물 하나라도 있습니까? 아브라함 별 볼 일 없는 존재입니다. 야곱, 예, 어디 나가지도 못했던 존재입니다. 어머니 치마끄덩이 붙잡고 음식이나 만들고 옆에도 보던 야곱 별 볼 일 없는 존재입니다. 오죽하면 성경에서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라고 말씀했겠습니까? 모세 실패한 인생입니다. 팔십이 되어지도록, 예, 그는 시내산 민척에서 미디안 지역에서 처갓집에 얹혀 살았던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놀랍게도 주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십니다. 아브라함을 만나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향해 이야기하며 너는 복이라, 복이라. 야곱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리라. 여러분, 모세에게 주님께서 이야기하면 내가 너를 보내리라. 애굽으로 가 내 백성을 인도하라. 주님, 나 팔십이 넘었습니다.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내가 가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내 손에 뭐가 있다고요? 지금 나 의지할 것 없는 내 몸 의지하는 데 쓰는 지팡이 하나 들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거면 됐다. 지팡이 하나면 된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그가 들고 있는 쓸모없는 존재, 나약한 존재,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하나 가지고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애굽에 가 바로왕을 무너뜨립니다. 기적의 열 가지를 이뤄냅니다. 홍해를 가릅니다. 반석이 터져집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쏟아집니다. 무엇 하나 갖고 합니까? 지팡이 하나 갖고 합니다. 하나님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에게는 지팡이가 아니라 더 위대한 것들이 가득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말하는 겁니다. 뭐 새로운 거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그대로 됐다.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거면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만 의지하면 그러면 하나님은 이루어지십니다. 하나님 성도님들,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달려왔습니다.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고난도 있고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앞으로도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거 알고 가라고 일 년 마지막 끝자락에다가 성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오십이 주 끝자락 송년주일, 성탄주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함을 가르쳐주는 아름다운 날, 이 은혜를 입고 또 한 주간 주와 함께 동행하며 멋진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을 활짝 열어가며 부족해도 하나님이 채우신다. 무능해도 하나님이 능력 주신다. 무지하면 하나님이 지혜 주신다. 내가 어려우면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들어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이 놀라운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 아름다운 성탄의 주인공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기 예수 오심을 기뻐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이 나의 주인이요 주님만이 나의 가슴에 바로 나의 마구간에 나의 구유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이 계시면 우리는 됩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계시면 주님이 내게 능력 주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지혜를 주시고 주님이 나의 이름을 높여주시고 주님이 내게 부족한 것 채우시며 주님이 내 손을 붙잡고 이끌어 주시기에 우리는 주만을 기뻐합니다. 아름다운 성탄, 이 아름다운 참으로 성탄의 예배에 주님을 기뻐하며 예배한 저들 위해 하늘문을 여사 은혜 은혜를 더하고 아기 예수를 영접하며 아기 예수를 가슴에 품고 나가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